지난해 12월 KT 지니TV의 채널 번호를 101번으로 바꾸고 국민에게 더 가까이 다가간 KFN이 설 연휴를 맞아 특선 영화와 다큐멘터리를 특집 편성했습니다. 이채원 기자입니다.
국방홍보원 KFNTV가 설 연휴 기간 동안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특선 영화와 다큐멘터리를 선보입니다. 먼저 KFN을 사랑하는 시청자들을 위해 7일간 하루 2편씩 풍성한 특선 영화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오는 27일부터 31일까지는 각각 오후 2시와 오후 11시 영국 최초의 여성 총리를 지낸 마거릿 대처의 일대기를 그린 철의 여인과 조선시대 세종대왕의 지시로 개발된 무기 신기전을 소재로 한 신기전 등이 안방극장을 찾아갑니다. 설날 당일인 29일엔 조선 후기 지리학자이자 지도 제작자인 김정호의 삶을 재조명한 고산자 대동여 지도를 방영하고 다음 날엔 6.25 전쟁 당시 흥남철수작전부터 파독광부와 간호사, 이산가족의 아픔을 담은 국제시장 등이 방송됩니다. 또 KFN은 국내 유일의 국방안보 전문 채널에 걸맞게 국방안보 관련 다큐멘터리도 시청자들에게 선보입니다. 27일부터 다음 달 1일 오후 9시 KFN 특집 다큐멘터리 우리가 몰랐던 진짜 6.25를 편성해 6.25의 오해를 바로잡고 진실을 알리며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북한의 전쟁 계획과 미공개 전쟁 영상들을 방송합니다. 28일엔 KFN 스페셜 위대한 유산 K방산의 탄생으로 세계에서 주목받는 K방산의 탄생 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방산이 글로벌 방산의 표준이 거의 됐다. 어마어마한 거지.
또 30일 오후 10시엔 KFN 스페셜 필승해군 서해바다 96시간을 편성해 우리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묵묵히 임무 수행을 하는 장병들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특집 편성 자세한 내용은 KFN 홈페이지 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KFNTV는 KT 올레TV 101번, LG 플러스 U 플러스 TV 244번, 스카이라이프 163번과 전국 케이블 방송 KFN 유튜브 채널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KFN 뉴스 이채원입니다.